아, 저 낯가려가지고.
아, 정말요?
<laughs>
무지개도 봐도 책임을 살고 있고.
뺨 때려도 돼요? 아니, 이렇게 팍 하면은.
어, 어, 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쀼TV 촬영하러 온 민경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코랑 이마 지방이식 하기로 했습니다.
아, 혹시 코랑 이마 지방이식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딱 보시다시피 코가 없거든요. <laughs> 제...
어, 저 혹시 한번 옆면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 약간 높은 코를 원하시는 거죠?
네.
이마 지방이식은 왜 생각하셨어요?
제가 이마가 되게 아빠를 닮아가지고 납작해요.
아,
그리고 여기가 푹 들어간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마 지방이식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.
이마 볼륨이랑 코 높이는 거
네.
네, 콤플렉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
약간 원숭이 같다는 별명도 많고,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여기 뼈가 되게 없었거든요. 되게 말랑말랑해요, 코가.
아, 어, 근데 진짜 말랑말랑하세요.
<laughs> 이 코가 되게 말랑말랑해서 막 어렸을 때 친구들이 막 많이 만지기도 했는데,
음, 그런 사연들이 있었어서 좀 더 계기가 됐던 거네요.
네.
음, 원장님 일 차 상담 때 코는 뭐로 할 거다, 뭐 이마는 어떤 식으로 할 거다 이런 상담 있었을까요?
어, 자세하게는 얘기를 잘 안 해봤는데 일단 재료는 늑연골 여기 채취해서 사용한다고 하셨어요.
음,
그리고 지방이식은 아마 허벅지로 할 것 같아요.
민경님만의 성형에 대한 인식이나 생각이 있을까요?
요즘은 디지털 시대라서 <laughs> 영상이랑 사진도 많이 쓰고 그렇다 보니까 외모 컴플렉스도 조금 더 시, 심하게 좀 부각되는 것 같고 성형 왜 해?
음.
이런 인식은 좀 없어진 것 같아요.
음, 이제 성형이 끝났어요. 붓기도 다 빠졌어요. 딱 하고 싶은 거. 말해주실 수 있어요.
옆모습 찍고 싶어요, 옆모습.
음, 옆모습.
눈 여기 뼈가 아예 없어가지고 <laughs> 생겼으면 좋겠어요.
어, 음.
그리고 이마를 사진 찍으면 여기가 되게 눈썹뼈가 튀어나온 것처럼 찍히거든요.
아, 오히려 이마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.
네, 그래서 그 부분 두 가지가 제일 기대가 되고.
음.
네, 여기까지 인터뷰였고요. 이제 세안하러 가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뾰! 이거 그냥 아무 말 없이 씻어도 돼요?
어, 네, 그냥 혼잣말 하시면 돼요.
<laughs> 아, 세안 끝!
<laughs> 혹시 원래 평소에 붓기 이렇게 잘 안 빠지세요?
아니요, 저 붓기 잘 없는 편이에요.
아, 진짜요? 드리는데 깜짝 선물을 미리 지금 드릴게요.
아. 아.
<laughs> 네, 이게 일단은 네.
<laughs> 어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이게 붓기에 좋고 다이어트에 좋아요. 그래서
어, 저 다이어트 좀 어떻게 하지?
아, 정말요?
선물 받았어요. 꼬고.
여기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.
음, 왜 다들 보고 계세요? <laughs>
이제 어떠세요?
빨리 새로운 코를 가지고 싶네요.
<laughs> 떨리진 않으세요?
<laughs> 네, 안 떨립니다.
수술 잘 받으시고.
안녕.
어!
아직 마취 속인 거 아니죠, 민경님?
아, 조금 어지러운데요?
조금 어디 어디?
어지러워요.
말을 계속하면서 마취가 깨야 된대요.
근데, 어?
음. 아직 마취 깨고 계셔가지고 계속 까먹으실 거예요. 마취 들어갈 때 생각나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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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렇게 누워가지고 잘 거예요 했는데 잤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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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민경님 자연스러운 게 좋아요? 좀 티나는 게 좋아요?
깨다가 저 부었어요?
아니요? 한번 보여드릴게요.
코가 생겼네?
지금 마취 깨고 있어가지고 제, 제 손 잡으세요, 지금. 얼굴 만지면 안 돼가지고.
아, 내 손 따뜻해요. 기침 안 나와요.
<laughs> 민경이 지금 엄청 귀여운 거 아세요?
<laughs>
평소에 애교 많으시죠?
제가요?
음.
아니요. 저 시크한 여자예요.
어, 정말요?
뾰? 뺨 때려도 돼요?
뺨 때려도 된다고요?
네.
제 뺨이요?
제 뺨이요.
아, 아니, 아니. 아니, 그럼 안 되죠.
<laughs> 아니, 이렇게 팍 하면은 정신 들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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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는 아마 제가 제 뺨을 때려도 정신을 차릴 뺨이에요.
히.
그건 좀 아프. 그럼 혼자 내적 댄스를 엄청 해요. 막 들썩들썩.
저는 내 쪽이 아니라 그냥 춤춰요.
바깥으로 표출하시는구나. 음, 음.
당연하죠.
아, 정말 둠칫다. 최근에 들었던, 가장 많이 들었던 노래.
저 약간 힙스터 싫어해요.
아, 힙스터 싫어하시구나.
근데 아마두는 좋아해요.
음. 아, 아마주?
아마두.
아마두? 아마도 혹시 그룹이에요?
제가 그 가사를 다 외웠어요.
지금 가사 해볼 수 있어요?
당연하죠.
어, 진짜요?
아, 근데 제가 이거 갑자기 왜 하고 있죠?
<laughs>
<laughs> 뾰.
응. 좀 살 것 같아요?
아, 네, 이뻐요. 아, 제가 보리차밖에 안 먹는데 이게 맛있네요?
어, 정말. 저도 사실 보리차밖에 안 먹어요.
<laughs> 오, 개 못생겼어.
근데 약간 왁스 바른 것 같아요. 약간 wet hair라고 젖은 헤어스타일 같아요.
어, 저 이제 안 어지러운 것 같아요.
어, 이제 안 어지러워요?
저 이제 정신 돌아왔고 쿠키 영상 기대해주세요.
민하.
미카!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수술한 지 한 달 차 된 민경입니다. 제가 수술한 부위는 코 수술이랑 이마, 턱, 지방이식 이렇게 했습니다. 우선 발수도 먼저 보여드릴게요. 필터 없는 기본 카메라고요. 우선 저는 평소에도 제가 잘 붓지 않는 체질이라서 붓기가 지금 남아있는 게 저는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